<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 여 히사시부리.
<laughs> 기사시부리.
<laughs> 네.
<laughs> 가브입니다.
여러분의 로쉐. 자, 오늘은 옷걸이가 좀 허전한 것 같습니다. 딱 한 벌인데 요 라이더 자켓 딱 한 벌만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요걸로 라이더 자켓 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요새 좀 핫한 제품이죠. 요새 자라 라이더 자켓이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일반인인 제 귀에도 들어오는 걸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이건 뭔데요?
<laughs> 제, 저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요 제품의 가격은 칠만 구천 원. 가죽은 일단 진가죽은 아닙니다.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 선에서 진가죽을 구하기는 어렵죠. 그런 제품이 없어요. 저는 그래도 가죽 제품을 좀 좋아하는 편이기는 하나 왜 그러면 가죽 제품이 아닌 제품을 샀을까? 가죽 제품이 좋은 거는 확실하죠. 당연히 당연한 사실인데 근데 왜 안 하고 하필을 샀을까 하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음, 네가 좋다고 하면서 왜 너는 그거 안 사고 이거 샀어? 그러면은 저는 당당하게 대답해드릴 수 있는 게 식물성 뭐 약품이랄까요? 그런 걸로 가공을 한 합성 소재지만 에코레더라고 불리는 소재예요. 자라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저희가 울편이죠?
네.
울편인가요?
네.
니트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퍼 프리 선언을 했던 브랜드인데 그것뿐만 아니라 동물성 소재를 아예 사용하지 않는 브랜드로 자리를 잡아서 이 가죽 자체도 동물성 소재는 아예 쓰지를 않아요.
음.
그래서 진가죽 제품은 자라에서 사실 수는 없습니다. 근데 가격대 치고 이 소재가 생각보다 많이 괜찮아서 저는 일단 get해왔는데 핏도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저는 나름 만족하고 있어요. 상당히 숏한 기장이고 핏하게 나왔기 때문에 라이더는 제 기준으로는 약간 핏하게 입는 게 그건 나름의 간지다라고 생각을 <laughs> 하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상당히 만족하면서 샀어요.
맞아, 맞아.
라이더도 네, 뭐 오버핏으로 요새는 오버한 게 항상 유행이기 때문에 많이 나오고 있지만 핏한 게 좀 마음에 드시는 분들, 핏한 게 나는 아 무조건 라이더는 핏해야지 하시는 분들은 가서 사셔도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요것도 칠만 구천 원이지만 칠만 구천 원 라인에 하나 더 있었어요. 라이더 자켓이.
음.
그것도 똑같이 에코 레더였는데 조금 요 제품보다는 힘이 덜해 보이고 조금 상처가 좀 잘 나는 것 같다 할까요? 자라 같은 경우에는 시착을 많이 해보는데 거기 행잉돼 있는 제품을 다들 시착을 해보시잖아요. 근데 그래서 거기서 오는 상처들이 좀 자잘하게 조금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구매를 하지 않았는데 그 제품도 구매하시려면 편의점에서 왜 우유 살 때 이렇게 <laughs> 뒤에 이렇게 유통기한 이렇게 보는 것처럼 좀 약간 숨어있는 아이들을 꺼내서 사이즈를 보시고 착용을 해보시고 상태가 좋은지 확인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더라고요.
유통기한 긴 거.
이 제품도 사실 그렇기는 했는데 이게 조금 더 힘이 있고 쌈티가 조금 덜 난다 그래야 될까요? 그래서 저는 이걸 구매를 했습니다. 레더도 합성 가죽인데 합성 가죽을 피유라고 불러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폴리에스터 백, 그리고 겉에 코팅이 폴리우레탄. 제가 말했던 동가격대의 다른 모델은 신기하게 무슨 가죽 자켓에 면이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폴리 팔십칠에 면 십삼이었나? 그래서 그런지 좀 구김 이런 게 좀 많이 가서 좀 싼 티가 나 보였던 것 같아요.
어, 팔꿈치? 이런 접히는 부분에 주름이 엄청 많이 생기는 라이더 자켓들이 있는데 약간 그런 종류인가 봐요.
음. 음. 심지어 그 모델 컷에도 그 자켓은 어, 주름 약간 좀 그 구깃구깃한 느낌이 있어요.
주름이 있어.
그래서 왜 면이 들어가 있을까? 저는 사실 아직까지도 그 의문을 풀지는 못했다만 좀 그런 구깃구깃한 느낌이 싫으신 분들은 안에 뒤집어 보고 어느 모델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매장에서 뒤집어 보면은 폴리 백인 제품이 있을 거예요, 자라. 요거 사시면 됩니다. 요게 폴리 백이기 때문에. 근데 또 질문하시겠죠. 진가죽이랑 합성가죽이랑 라이더 자켓으로 나오면 무슨 차이가 있나요?
음.
일단 수명 자체가 합성가죽이 짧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게 요런 데 다 갈라지거든요.
아, 맞아.
응.
과장, 과장.
<laughs> 합성 가죽은 요렇게 팔 같은 데 접히는 부분, 자극이 많이 가는 부분이 갈라지고 그리고 해짐이 딱 생겨요. 뜯어진다 그래야 되나? 마모가 돼서 이렇게 안에 천처럼 받쳐져 있는 게 없어지게 딱 보이거든요. 가죽 같은 경우에는 반면에 가죽 가방 같은 거, 진가죽 가방 같은 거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그거는 지갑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진가죽으로 이루어진 제품들은 aging이라고 하면서 얘네가 사용이 되면서 조금 더 오일감도 생기고 그런 멋이 생겨가지고 그 맛으로 되게 오래 쓸 수 있는, 그래서 가격대도 좀 차이도 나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당연히 진가죽이 좋죠. 그래서 가격대가 시중에서 나오는 것 중에 라이더를 좀 싸게 사시면 한 십오만 원대 정도 되면은 진가죽으로 된 걸 사실 수 있어요. 십오, 십육만 원 정도 되면 좀 싼 거 살 수 있고, 이런 거 사실 때는 약간 싼마이로 입는다고 해야 될까요?
상마이.
아유, 왜 쓰는 말이야. <laughs> 싼마이로 입는.
표준어인가요?
아, 표준어는 아닌데 표준어 싼마이는 이상하잖아요. 싼 맛에 좀 이렇게 그냥 잠깐 입고 또 버리고 할 수 있는 정도로 생각을 하셔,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돼. 빈티지라고 우길 수 없는 빈티가 <laughs> 되어서 버리게 될 거야. 입다 갈라졌는데 야호! 갈라졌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이제 오래 입을 수 있는 거는 뭐다? 디자인이 가장 베이직한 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은 가죽으로 사고, 그 다음에 진짜 막 뭐 막 스팽글이 막 오만상 때려 박혀있고 막 하, 장식 막 화려하고 막 예, 막 딱 와 예쁘다, 이건 내 스타일에 부합하고 이번 유행에서 핫하다 하는 제품은 합성으로 된 거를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음, 음.
주저없이 사세요, 그런 거는. 근데 가죽이 수명이 길다고 했는데 뭐 아무렇게나 입어도 과연 수명이 길까? 솔직히 이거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관리를 잘 하는 사람만이 그걸 오래 입을 수 있어. 그거를 관리해줄 노력과 내가 재간이 안 된다, 나는 그거를 관리해주는 그런 능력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합성으로 된 거를 사 입으셔도 상관없어. 응.
접니다.
<laughs> 가죽이 비를 맞으면 안 되고 비 맞았다고 또 집에 와서 케어도 해줘야 돼요. 다 닦아주고 그 비, 물 젖은 즉시 막 닦아주, 닦아주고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 부지런을 떨 자신이 없다. 안 사시는 게 좋아. 왜냐면 그렇게 해서 얘보다 못 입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가죽을 샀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도 얘는 오래 갈 거다 하는 생각도 하지 말고 그거는 관리를 잘 해주는 사람만이 진짜 오래 입을 수 있는 거고 그게 안 되면은 굳이 진가죽을 고집해가면서 그렇게까지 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상당히 그래도 팔만 원 치고는 저희 부모님이 되게 까다로우신 편인데 인정받았습니다. 자, 이번 편을 그러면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첫 번째, 무조건 진가죽을 주장할 필요는 없다. 내가 고집할 필요는 없다. 두 번째, 하지만 진가죽이 수명은 더 길다. 단, 관리를 잘해주는 사람한테만. 세 번째, 자라는 동물 소재를 아예 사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식물성으로 된 좀 괜찮은 제품을 건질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자라에서 이런 제품 살 때는 냉장고에서 우유 골라내듯이 저 구석에 좀 상태 괜찮은 애들을 꺼내서 데리고 온다.
아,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런 제품 살 때 지퍼를 잘 보세요.
음.
손 넣을 때마다 아플 수 있어.
<laughs>
<laughs> 무스탕을 옛날에 하나 샀었는데 지퍼가 너무 날카로워서 주머니를 넣을, 주머니에 손을 넣을 때마다 이렇게 손등이 긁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파서 핸드크림을 항상 들고 다녔는데 라이더 자켓도 보통 주머니에 지퍼가 달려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지퍼를 꼭 확인하고 사세요. 아픕니다.
그렇습니다. 요거는 가부팁이네요. 지퍼 확인하고 사기. 요점 다 참고하셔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라로 당장 달려가 보시고 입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그럼 여러분 늘 그렇듯이 쇼핑 성공하세요.
안녕!
안녕.